병진일주입니다. 물상적으로는 태양이 비옥한 땅을 비추고 있는 모습 같습니다. 병화일간으로서는 진토가 식신이 되는데요. 진토의 지장간에는 을목 정인, 계수 정관, 식신 무토가 있습니다. 직선적이고 두려움을 모르는 병화일간이 정인의 영향으로 보수적이고 합리적인 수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관으로 인해서 법규를 잘 지키고 신용을 중요시합니다. 본기인 식신은 마음에 드는 것을 연구하고 만들어내는 창의성을 발휘합니다. 이에 따라서 병진일주의 심리는 합리적이고 보편타당한 것을 좋아합니다. 원만하고 포용력이 있습니다. 절제력이 있으면서 타인의 권익도 보호하고자 합니다. 내면적으로는 자신만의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의식해 자신의 재능과 표현력을 드러내는데 보수적입니다. 병진일주는 올해 천간으로 편관, 지지로는 편인을 맞이합니다. 올해의 기운은 살인상생의 기운입니다. 병진일주는 이미 식신을 가지고 있죠. 자신만의 재능과 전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임인년의 기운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사주라면 매사에 앞장서서 열정적으로 추진하게 됩니다. 재능과 전문성으로 리더십을 발휘하게 됩니다. 타인에게 존경과 신뢰를 받으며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대인관계가 넓어집니다. 자신만의 개성을 뚜렷하게 드러내는 한 해가 됩니다. 다방면의 경험을 쌓아가는 해가 됩니다. 만약 사주가 신왕한 경우라면 편관은 더 귀하게 쓰이는데요. 사주 안에서 편관이 잘 보호된다면 올해 귀함이 높아지겠습니다. 반대로 식상이 왕한 사주에서는 사회적 개인적으로 일어나는 변수에 대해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겠습니다. 자기중심적인 판단을 해서 엉뚱한 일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일을 벌리고 일관성을 갖지 못합니다. 변화 변동이 잦고 마무리가 약해집니다. 심신만 바쁘고 결과가 미약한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병오일주입니다. 양의 화가 지지에서 음의 화를 만났습니다. 그야말로 일주 자체가 뜨거운 불덩어리 같은 모습입니다. 일간 병화에게는 오화는 양인이 되는데요. 오화의 지장간에는 병화 비견, 기토 상관, 정화 양인이 있습니다. 비견의 영향으로 사람을 좋아하고 의리가 있습니다. 상관이 있어서 표현력도 좋고 자기 합리화도 강합니다. 양인의 영향은 두려움이 없고 우두머리 기질이 강합니다. 급하고 폭력적인 기질도 있습니다.
병오일주의 긍정적 심리는 매사에 적극적이고 진취적입니다. 밝고 호탕하며 솔직합니다. 순수하고 소탈하며 양심적입니다. 독립적이고 경쟁심이 강합니다. 희생정신이 강하고 타인에게 잘 베풉니다. 자신만의 독창성이 있고 재능이 있습니다. 리더십이 있습니다. 부정적 심리가 된다면 성격이 급하고 다혈질입니다. 끈기가 약하고 꼼꼼하지 못합니다. 자존심이 상하게 되면 실익을 따지지 않고 경쟁자와 대립합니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면 내 주장을 굽힐 줄 모릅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 대인관계에서 손해를 보는 일이 잦습니다. 감정이 불안정하고 신경질적입니다. 올해 임인년은 임수 편관의 영향으로 병오일주의 강한 열기를 누를 수 있습니다. 사주 구성상 수의 에너지가 긍정적인 역할이 된다면 사회적, 개인적으로 일어나는 변화 변동에 대해 진취적으로 나섭니다. 어렵고 힘든 일에도 매력을 느낍니다. 자신만의 끼나 전문성으로 명예를 누립니다. 대인관계가 좋아지고 신뢰를 받게 됩니다. 리더십을 발휘합니다. 한편 지지에서는 인오술 삼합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왕한 일주가 더 힘을 받습니다. 일간이 약한 사주일 경우 나에게 도움이 되는 기운이 됩니다. 하고자 하는 일의 목적이 뚜렷해지고 남들과 다른 특화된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 아낌없이 투자하고 노력합니다. 내가 원하는 쪽으로 일을 펼치고 이끌어 나갑니다. 내가 하고 있는 영역에서 마음껏 힘을 발휘합니다. 반면에 사주가 신형구조로 흘러간다면 하고자 하는 일들이 용두사미가 되며 인내심은 쉽게 사라집니다. 엉뚱한 곳에 집착하는 마음이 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 발휘를 못해서 답답한 마음이 됩니다. 주장과 고집이 강해져서 타인과 불협화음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